안녕하세요. 코스모스 영진입니다. 요즘같이 야외 활동하기 좋을 때 제주도에 가면 오름을 안 갈 수가 없습니다. 많은 오름을 가고 싶지만 시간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다 가볼 수는 없어요. 그런 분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제주도의 대표적인 오름들을 제가 직접 다니며 예쁜 모습들을 찍어왔습니다. 영상 보시고 오름의 난이도와 풍경에 따라 가고 싶은 곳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로 오름의 난이도는 초보자분들을 생각하고 임의로 정했습니다. 소개 순서는 제주시의 가장 동쪽인 구좌읍부터 시작해서 가장 서쪽인 한경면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먼저 구좌읍에 있는 오름을 소개할게요. 바로 지미봉입니다. 지미봉은 저는 이번에 처음 가봤습니다. 주차 공간도 넓고 화장실도 있더라고요. 높이는 166m 밖에 안되는 낮은 오름이지만 올라가는데 경사가 가파른 편이에요. 오르기 난이도는 상입니다. 등산을 많이 안 해본 초심자는 올라가는데 좀 힘드실 거예요. 땀도 좀 흘릴 겁니다. 올라가는데 중간중간 앉아서 쉬시는 분들이 꽤 있었어요. 올라가는데 힘든 대신 정상에서의 풍경도 상이었습니다. 드넓은 구좌읍과 성산읍의 모습이 시원하게 보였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성산 일출봉과 우도의 선명한 모습이 정말 멋졌습니다. 5년 동안 제주도에 살면서 처음 갔다는 게 아쉬울 정도로 너무 멋졌어요. 지미봉은 일출 장소로도 유명한 곳입니다. 맑은 날 낮에 가도 좋고 해 뜨는 시간에 맞춰 가도 멋진 일출을 볼 수 있다고 하니 안 가보신 분들이 있다면 날씨 좋은 날에 꼭 한번 가보세요. 두 번째로 소개할 곳은 제주도 오름의 여왕이라 불리는 다랑쉬 오름입니다. 다랑쉬 오름은 유명해서 한 번쯤 가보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저도 매년 한 번은 갔던 것 같아요. 다랑쉬 오름 앞에 주차할 수 있도록 주차장을 만들었더라고요. 길도 예전에는 도로 포장이 제대로 안 되어 있어서 불편했는데 이제는 깔끔하게 했더라고요. 여기도 화장실이 있습니다. 다랑쉬 오름은 계단 지옥이에요. 영상 보시는 것처럼 시작부터 계단입니다. 오르기 난이도는 중입니다. 높이는 300m 정도인데 계단도 많고 꽤 오래 올라가야 합니다. 정상에 올라가면 한라산도 보이고 주변의 수많은 오름들도 볼 수 있어요. 바로 앞에 아끈다랑쉬 오름과 함께 있습니다. 두 곳을 함께 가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구좌읍 세 번째 오름은 아끈다랑쉬 오름이에요. 아끈다랑쉬 오름은 다랑쉬 오름 바로 앞에 위치한 오름입니다. 접두어 아끈은 제주도 말로 작은이라는 뜻이에요. 다랑쉬 오름 올라갔다 가보면 귀엽다고 느껴질 만큼 낮고 쉽게 올라갈 수 있는 오름입니다.
그래서 오르기 난이도는 하이입니다. 아끈다랑쉬 오름 올라가는 길에 풀이 무성하게 자라서 반바지 입고 가지 말고 긴 바지 입고 가세요. 정상에 가면 다랑쉬 오름과 주변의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 다랑쉬 오름 올라갔다 내려온 김에 산책하러 아끈다랑쉬 오름도 함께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소개할 곳은 조천읍에 있는 서우봉이에요. 서우봉은 바로 앞에 함덕해수욕장이 있어서 많이들 아실 겁니다. 매년 여름만 되면 수많은 사람들이 함덕해수욕장을 찾습니다. 주변에 리조트나 호텔도 많이 이용하지만 캠핑할 수 있게 야영장이 있어서 많이들 찾기도 해요. 서우봉은 올라가기에 무난하고 오르막도 짧은 편입니다. 그래서 오르기 난이도는 하이입니다. 올라가면 한라산 풍경을 볼 수 있고 함덕해수욕장 view도 정말 좋아요. 서우봉은 또 일몰이 유명한 곳입니다. 그리고 유채꽃이 예쁘게 피는 곳이기도 하고요. 정상 주변에 말들이 있어서 가까이에서 볼 수 있어요. 오르기에도 쉽고 풍경도 예쁜 서우봉은 유채꽃 필 때나 노을 질 때 가면 더 좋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곳은 제주 시내입니다. 제주 시내에도 오름들이 많이 있어요. 시내에 있어서 접근성이 좋고 제주 시내의 전망을 볼 수 있는 오름들을 소개할게요. 먼저 소개할 곳은 도두봉입니다. 제주도 와보신 분들은 한 번쯤은 도두봉을 가봤을 겁니다. 일단 제주공항 근처라 금방 갈 수 있어서 가보기에도 좋아요. 그리고 높지 않고 오르기에도 쉽습니다. 그래서 오르기 난이도는 하이입니다. 도두봉의 가장 큰 좋은 점은 제주공항 바로 옆에 있어서 비행기가 이착륙하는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이런 모습을 볼 수 있는 오름은 도두봉이 유일해요. 한라산을 뒷배경으로 해서 제주도에서 가장 높은 건물인 드림타워도 볼 수 있고 비행기 모습을 볼 수 있어서 보는 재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도두봉도 노을 맛집이에요. 노을 풍경이 예쁜 오름입니다. 키세스존으로 유명해지면서 인증샷을 찍기 위해 줄서는 모습은 이제는 흔한 풍경이 되었습니다. 제주도 왔는데 일정이 빡빡해서 많은 곳을 갈 수 없다면 도두봉을 추천해드립니다. 색다른 경험을 하실 거예요. 제주시 건입동에 있는 사라봉은 사봉낙조라고 해서 정상에서 바라보는 낙조의 아름다움이 유명한 곳이에요. 제주에서 경관이 뛰어난 10곳을 선정한 게 제주 10경인데 그 중에 한 곳이 바로 사라봉 낙조입니다. 사라봉도 올라가기에 힘든 편은 아니에요. 경사가 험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오르기 난이도는 하이입니다.
산책하며 올라가면 되고요. 정상에 팔각정이 있는데 여기서 제주항과 제주 시내의 풍경을 볼 수 있어요. 사라봉 정상에는 시민들이 운동할 수 있도록 체육시설이 있고요. 자유로운 영혼의 토끼도 있습니다. 사라봉 아래에 산지 등대가 있어요. 저는 산지 등대를 무척 좋아합니다. 등대에 올라가서 제주도의 바다를 바라보면 속이 뻥 뚫리거든요. 조각 같은 구름이 어우러진 모습은 정말 멋집니다. 사라봉 가신다면 산지 등대도 함께 꼭 가보세요. 제주 시내에 있는 오름 중에 세 번째로 소개할 곳은 민오름이에요. 민오름은 제주도민들은 많이들 아실 건데 여행 오시는 분들은 앞서 소개한 도두봉과 사라봉보다는 낯설 겁니다. 민오름의 이름 유래는 지금은 민오름에 나무들이 많지만 옛날에는 나무가 없는 민둥산이었다고 합니다. 민둥산이어서 민오름이라고 명명했다고 합니다. 민오름 입구에는 화장실 있고 올라가는 길은 나무데크가 깔려 있어서 안전하게 올라갈 수 있어요. 산 중턱쯤 올라가면 운동할 수 있게 체육시설이 있습니다. 여기서부터가 올라가는데 좀 힘듭니다. 경사진 계단을 한참 올라가야 하거든요. 그래서 오르기 난이도는 중입니다. 계단만 올라가면 정상이에요. 지금은 전망대가 있어서 제주 시내와 한라산을 더 잘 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민오름이 숨겨진 벚꽃 명소입니다. 매년 벚꽃 시즌만 되면 벚꽃이 예쁘게 만개합니다. 다른 유명한 곳에 비해 덜 알려져서 한적하게 벚꽃을 감상할 수 있는 곳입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지역은 애월읍이에요. 애월읍에도 유명한 오름들이 많습니다. 먼저 소개할 곳은 대표적인 오름인 새별오름이에요. 새별오름은 워낙 유명해서 아마 다 들어봤을 겁니다. 저의 경우에는 처음 제주도 여행 왔을 때 갔었던 기억이 있는 곳이에요. 새별오름은 주차장부터 부지가 넓습니다. 주차장에는 커피, 귤, 아이스크림 등을 파는 푸드트럭이 있어요. 올라가는데 처음에는 무난하지만 가파른 구간이 길게 있어서 오르는데 힘이 좀 듭니다. 중간에 한두 번은 쉬었다가 올라갑니다. 새별오름 오르기 난이도는 중이에요. 그렇게 힘들게 올라간 만큼 경치는 예술이에요. 청명한 날씨에 한라산도 볼 수 있고 바다 위에 있는 비양도도 볼 수 있습니다. 날씨 좋은 날 새별오름 정상 가시면 후회 없을 거예요. 영상 편집하면서 보는 지금도 가고 싶네요. 유명하고 사람들이 많이 가는 이유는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오름들은 패키지로 한 번에 갈 수 있는 오름입니다. 바로 갯물오름과 족은 노꼬메 오름, 그리고 큰 노꼬메 오름이에요. 이 세 오름은 세트처럼 붙어 있어서 따로 갈 수도 있지만 한 번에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먼저 소개할 오름은 갯물오름이에요. 갯물오름은 한때 인증샷 찍기 예쁜 오름으로 알려지면서 많이들 갔던 곳이에요. 올라가기에도 쉬운 편이라 오르기 난이도는 하입니다. 주차장에 주차하고 트레킹하듯 걸으면 되고요. 올라가다 보면 태우리 막사라고 해서 말이나 소를 키우던 곳이 있습니다. 갯물오름은 산책하듯 주변 풍경 보면서 구경하시면 됩니다. 갯물오름 걷다 보면 족은 노꼬메 오름으로 가는 길이 몇 곳 나옵니다. 안내판에 따라 가면 되고요. 족은 노꼬메 오름 정상까지는 꽤 오랜 시간을 걸어가야 해요. 등산을 많이 안 해보신 분들은 오르막도 힘들고 많이 걸어야 해서 힘들 겁니다. 그래서 족은 노꼬메 오름의 오르기 난이도는 상입니다. 특히 족은 노꼬메 정상 표지석 올라가는 길은 계속 오르막이라 힘들더라고요. 근데 정상에서의 전망은 그리 좋지 않습니다. 새별 오름은 풍경이 예뻐서 정상에 올라갔을 때 덜 힘들었는데 족은 노꼬메 오름은 약간 허탈하더라고요. 화면으로 보이는 곳이 큰 노꼬메 오름이에요. 체감상 멀게 느껴졌는데 다른 분이 실제로 가면 금방 간다고 해서 바로 큰 노꼬메 오름까지 올라가 봤습니다. 족은 노꼬메 오름에서 다시 내려가면 갯물오름과 큰 노꼬메 오름 가는 갈림길이 나옵니다. 갯물오름으로 다시 가고 싶었지만 영상 촬영을 해야 하기에 큰 노꼬메 오름으로 갔습니다. 안내도를 보시면 출발지인 갯물오름 주차장에서 족은 노꼬메 오름 정상까지 2km가 넘어요. 그리고 큰 노꼬메 오름 갔다가 다시 주차장까지 가면 6, 7km는 걸었던 것 같습니다. 이날 새별오름 영상도 찍고 온 상태라 힘이 좀 들었지만 이 영상을 만들기 위해 올라갔어요. 큰 노꼬메 오름 올라가는 초반부는 걷기 괜찮아요. 근데 정상 올라갈 때에는 계단치기를 계속해야 해서 땀이 많이 났습니다. 힘든 기억밖에 없어서 여기도 오르기 난이도는 상입니다. 그나마 좋았던 건 정상에서 바라본 풍경이었어요. 주변의 오름들의 모습, 바다와 비양도 모습들이 좋아서 순간 힘들었던 기억은 싹 사라지더라고요. 이 맛에 등산하는 거거든요. 세 개의 오름을 한 번에 가는 게 부담된다면 그래도 경치가 좋은 큰 노꼬메 오름 가는 걸 추천합니다. 다음으로 소개할 애월읍 오름은 수산봉이에요. 수산봉은 그네가 있는데 여기에서 인증샷 찍는 걸로 유명해지면서 찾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그리고 수산봉 중턱에서 바라보는 수산저수지와 한라산 view가 정말 좋아요.
수산봉은 오르기에는 쉬운 편이에요. 오르기 난이도는 하이입니다. 계단과 오르막을 조금만 올라가면 정상에 도착해요. 정상에는 체육시설도 있고 쉴 수 있는 정자도 있습니다. 편하게 올라가면서 경치를 보고 싶다면 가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한림읍에 있는 오름을 소개해 드릴게요. 한림읍에는 금오름이라는 유명한 오름이 있습니다. 몇 년 전에 JTBC 효리네 민박에 나온 이후 핫해져서 정말 많이들 찾는 오름이 되었어요. 주차장은 항상 붐비고 이제는 푸드트럭도 더 생겨서 인기를 방증하고 있습니다. 금오름의 오르기 난이도는 중입니다. 지금은 차를 타고 정상까지 갈 수 없어서 걸어서 올라가야 합니다. 경사도 있고 해서 올라가는 사람들이 대부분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래도 정상의 view가 예쁘고 특히 움푹 파인 원형 분화구가 특이해서 사진 찍기 좋은 곳이에요. 비가 많이 온 다음에 가면 분화구에 물이 찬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주변의 오름들과 한라산, 그리고 바다와 비양도까지 볼 수 있어서 멋진 오름이에요. 금오름은 패러글라이딩 장소로도 유명합니다. 날씨가 좋고 바람이 많이 안 부는 날에는 패러글라이딩을 할 수 있어요. 한림읍 두 번째 오름은 문도지 오름이에요. 금오름은 자주 갔지만 문도지 오름은 영상 준비하면서 처음 가봤습니다. 문도지 오름 가시는 분들은 차 조심해야 합니다. 오름 입구 주차장까지 가는 길이 비포장도로라 차 바닥 긁힐 수 있어요. 렌터카에서 차 렌트해서 가시는 분들은 차 손상돼서 배상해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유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문도지 오름은 올라가는데 힘들진 않았어요. 무난한 길에 오르막도 많지 않고 힘들게 올라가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오르기 난이도는 하이입니다. 정상에 가니 풍경이 예뻤어요. 높지는 않았지만 멀리 금오름도 보이고 반대편에는 산방산과 송악산도 보였습니다. 오르기 쉽고 경치가 예뻐서 좋았어요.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가는 길이 좋지 않아서 차가 손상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하고 주차 공간도 넓지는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지역은 한경면입니다. 먼저 소개할 수월봉은 전기자전거와 노을, 그리고 지질 트레일로 유명한 곳이에요. 전기자전거는 입구에 있어서 빌려서 정상까지 타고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올라가는 길이 차로 갈 수 있어서 편하게 갈 수 있어요. 오르기 난이도는 하이입니다. 정상에는 큰 정자가 있고 그 밑에 카페가 있어요. 정상에서 바라본 바다 풍경이 예술이에요. 바로 앞에 차귀도가 보이고 노을 질 때 모습이 멋집니다.
옆에는 우리나라 남서해안 최서단에 있는 고산기상대가 있어요. 보기에는 크지 않아 보여도 종합기상관측소라 거의 모든 기상관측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수월봉의 또 다른 매력은 입구에 있는 지질 트레일 코스입니다. 지오 트레일이라고 하는데 암석의 모습이 생경해서 처음 봤을 때는 신기하기만 했어요. 물론 여기도 사진 스팟으로 유명한 곳이에요. 마지막으로 소개할 곳은 수월봉 옆에 있는 당산봉입니다. 당산봉은 정상까지는 처음 가봤네요. 중간까지는 차로 갈 수 있어요. 중턱에 주차하고 걸어가야 합니다. 여기도 계단 지옥이에요. 처음 가는 곳이라 정상이 어딘지 몰라서 길 따라 무작정 계속 올라가기만 했어요. 한참을 올라가니 전망대가 보이더라고요. 전망대에서 바라본 전경은 수월봉에서 보는 모습과는 사뭇 달랐어요. 같은 차귀도를 바라보는데 모습도 다르고 배경 풍경도 달랐습니다. 바로 옆으로는 수월봉도 보였고요. 그리고 산방산도 보이더라고요. 조그만 고개를 돌리면 한라산도 보였습니다. 신창 풍차 해안도로와 비양도까지 보이는 view가 정말 멋졌어요. 유명하진 않지만 수월봉보다 전망은 더 좋은 것 같았습니다. 당산봉의 오르기 난이도는 중입니다. 그래도 많이 힘들지 않고 전망대에서 바라본 제주도의 모습이 멋지니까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상으로 제주시에 있는 오름 16곳을 소개해드렸어요. 제주도 가서 어떤 오름 갈지 고민하시는 분들께 작게나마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